이억 갭으로 보는데 디아이엘 오구가 나을지 아니면 미남역 효성 팔사가 나을지 고견 부탁드립니다. 어, 일 년 지나서 이제 사도 되네요. 일단 자 봅시다. 디아이엘 오구랑 미남역 효성 팔사입니다. 일단 효성 해링턴부터 봅시다. 효성 해링턴. 동네에 있는 효성 해링턴 팔사 타입이 어, 전고점이 팔억이었고 지금 육억 팔천팔백 정도 합니다. 칠억까지도 거래가 됐네요. 예, 최고가 전고점 팔억, 그 다음에 올해 최고 칠억 정도. 대연동에 있는 디아이엘을 보면 요거는 이제 입주를 아직 안 했잖아요. 그래서 얘의 아파트 레벨을 찾기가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동급 아파트를 우선 찾아야 됩니다. 대연 디아이엘. 여기 대연 디아이엘이 지금 현재 약 팔억 오천입니다. 이 팔억 오천, 비슷한 동네에 팔억 오천 하는 게 뭐가 있냐면 대연 에스케이뷰 힐스입니다. 그래서 대연 디아이엘과 에스케이뷰 힐스가 거의 유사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에스케이뷰 힐스의 오구 타입이 얼마까지 갔었는지를 보는 거죠. 에스케이뷰 힐스 오구 타입이 칠억 칠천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사 등급 대연 에스케이뷰 힐스 하고 이게 전 고점이 칠 점 칠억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올해 최고가 아직 칠억은 못 넘겼습니다. 한 육억 육천오백, 육억 육천오백입니다. 육 점 육오. 요렇게 해서 이제 보면 조금 비교가 되죠. 어, 일단 좋은 거는, 어, 여기 오구랑 미남역 효성 팔사랑 비교하면 거의 비슷하지만 그냥 데이터를 봤을 때는 미남역 효성 팔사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투자로 본다면 팔억까지 갔던 게 지금 칠억이고, 그 다음 칠억 칠천 갔던 게 어떻게 보면 거의 육억 칠천이잖아요. 둘 다 일억씩 싸요. 둘 다 마이너스 일억이기 때문에 저는 뭐 두 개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투자라면. 어, 그래도 전고점이 조금 더 높았던 미남역 효성 팔사를 사는 게, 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저보고 고르라면 어, 물론 이제 디테일하게 동호수를 봐야 되지만, 어, 요렇게 봤을 때는 저는 미남역 효성 팔사를, 어, 조금 더 오십일 대 사십구로 얘를 가져갈 것 같아요.